여수 밤바다.
까? 까?
당신이 몇 대를 찾고 유리는 잘 나오던데. 유리 사진만 잘 찍어. 우와, 뭐야.
다시.
유라, 아빠 뽀뽀? 아빠 뽀뽀?
엄마.
먹고 가야 되는 것 같은데?
먹고 가야 돼요.
못 들고 들어가죠. 어.
야, 일로 가시면 여기 여기 사이다를 먹어야 되겠다.
가면 갔다가 내려와서 먹자.
유라 아빠 봐봐.
저희는 향일암으로 갑니다.
파이팅. 도전.
어? 뭐야? 꺼진 거야? 화이팅.
도전. 이게 보여야 된다고. <laughs> 이십사 주거든.
근데 이거 아무 생각 없이 올라가다 보면 도착해 있다, 진짜. 계단이 그래 안 높네.
그래, 이게 낫다.
어.
그늘이고.
유리 좀 불편해.
어.
아파. 아, 여기서 쉬고.
할머니들 저기 있네.
뭐야? 아, 계단이 또 있네.
아, 그냥 계속 계단이네.
이게 난 이거 들어오면 끝일 줄 알았다.
나는 이, 나도
여기. 야.
애 나오겠는데? 어?
지연아, 우린 좀 앉자. 계단이 또 있네. 계단이
야, 얼굴 빨개지.
우와. 우와, 뭐?
유리 보이게 해볼까?
우와. 유라. 유라.
아, 밥 먹은 거 소화 금방 되겠다.
트름, 트름 계속 나온다. 지금. 우리 좀 쉬다 갈까?
아, 천천히 하나씩. 아, 근데 중간중간 의자 있네.
없으면 안 되겠는데? 한번 빨리 오세요.
나이 많으신 분들은 힘들겠다.
응.
저기 둘러가야겠다.
내려올 땐 저 길로 오자 하시더라. 아, 저기서 나뉘나 보다.
진짜.
네, 좀 앉으시지요.
아, 애 나오겠습니다.
그래, 조금 앉아. 아, 의자도 끼울었다.
많이 길어. 말이 안 나와. 유리 물 좀 훔쳐 먹을까?
너 먹어. 어, 유라 덥지? 엄마.
짠. 아, 장난 아니네. 망망대해다.
네? 저 앞에 섬이 다 보이는데?
<laughs> 원피스 찾으러 가자. 가자.
오케이.
아휴.
아.
아.
와, 근데 여기 되게 좋지. 뭔가, 어? 아니야?
응, 좋아.
가자. 와, 되게 좋다.
애월문?
해탈, 어? 어, 도대체 어떻게 저게.
아, 나 눈도 안 보인다. 임신해보세요. 눈 안 보입니다.
아, 해탈문. 우와. 우와. 시원하다. 좀 무서운데?
이거 못 찍었지, 이거는. 오, 이거 좀 보고 가.
야, 이런 게 있네. 그래, 긍정적으로. 엄마들, 이모들이랑 찍고 가지 않았을까? 우와, 좋다. 야, 이기가 나온 코스인데. 어? 가자. 여기 그래도 그나마 그럴만하다, 맞지?
와.
야,
올라갔다 혼자서 저, 나 저, 여기서 저리 찍을게.
야,
뭐 잠이 오나? 이거 이라 내한테 엎을렸거든.
여기서 저리 찍어.
지연이가 찍어주고 저 못 찍습니다.
엄마 폰.
이봐라. 어?
아, 두대기 좀 빼자, 사진 찍을 때는.
유리 봐라, 유리 봐라, 유리 봐라. 저라고 깨네.
유라, 이리와. 아빠한테 오세요. 에이. 글로 가면 위험해. 글로 가면 안 돼요.
여기 서 있어. 두대기 주고, 두대기 요였나.
찍어줄게, 서 있지.
엄마, 엄마, 엄마 찍어줄래? 유라 할미 봐봐. 할미.
아, 사진 잘 넣네. 아이고, 이쁘네.
예쁜지?
안녕. <laughs> 예쁜지?
예쁜지?
아이고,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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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버리다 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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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리다, 버리다, 버리, 버리.
어, 내릴까? 어, 내릴까? 어.
엄마.
자, 자.
<coughs> 유리 유리.
유리 사랑해요.
오, 벌. 할머니들 잡으러 가는 중. 여기는 라포즈 펜션입니다. 라포즈. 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쪽은 바베큐장. 바베큐장도 예쁘네. 하지만 우린 고기를 구워 먹지 않습니다. 네.
유리 가운 들고 왔나?
어이구.
가운을.
가운 안 들어왔어.
에헤이.
퍼떡 와야지. 너 이거. 유라, 재밌게 놀아. 아, 좋아, 아, 좋아. 아, 좋아. 아, 좋아. 아빠 고마워요 한다. 어. 재밌게 놀아요. 어, 민호.
에, 에, 하, 예, 하, 예. 오, 오, 야, 괜찮나? 어?
아,
괜찮아?
아,
어? 야, 저거 도로 와 저랬노?
아,
괜찮아? 완전 접질린 것 같은데?
아, 완전 접질렸네. 아, 아.
얘라, 괜찮아?
어, 가더라.
아, 아, 씻으라 하고 오니.
우리 결혼하기 전에 이런 데도 둘이 놀러 오고 있어야 돼.
그래.
우리 왜 이러는 걸 안 했을까? 아, 근데 그때는 시간도 없기도 했고.
내 말. 그래도 지금이라도 해서 다행이야. 근데 둘 다 안 들어가.
근데, 근데 결혼하기 전에 둘이서 이런 데 왔어야 돼.
<laughs>
아, 맞지.
빠지 이런데.
그래. 그럼
수건 가져왔다.
물은 따뜻해요. 어, 엄청 따뜻하네. 나오면 근데 엄청 춥겠다.
어, 그러니까. 바람을
그 가운을 가져와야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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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
아이고, 추워도 된다.
유리, 유리 수건 좀. 춥지?
야, 나갈 때 춥다, 나갈 때.
나갈 때 춥지 엄청.
아니 지금 비 와도 춥는데 바람 불고 니 유라.
올라갈까 유라 이제?
그래, 가자.
근데 울고불고 난리 날 것 같은데.
이제 난리 날 거야.
아이고 좋아.
오 분만 딱 놀아라, 오 분. 삼십오 분, 사십 분에 갑니다.
같이 데려다 주고 올라가, 나갈까요?
유리 저 치킨 파는 데 가깝더라.
몰라요.
배달.
어른들 진짜 좋아하셨겠네.
응. 근데 나 찍는데 나도 막 웃으면서 하고 있었다.
이런 곳을 가, 풀빌라 가면 엄청 좋아하시겠다. 근데 저 거품 해주고 저런 이벤트 해서 더 좋을 거야 아마.
응, 우리 가족만. 저것 때문에 여기 한 거야.
음, 가면은 안 해봤으니까.
새롭다, 이가. 어른들도 새롭고, 어, 유리도 물 좋아하니까.
근데 유류 진작에 얕은 물에 그래서 놀게 했어야 돼.
<laughs> 그 무슨 클럽, 클럽 노래 나오는 데 가가지고.
브르르.
근데 족발도 맛있. 지금 여수 시내 나왔어요. 시내인지 모르겠지만 음식 포장하러 왔는데 전집 있다, 전집. 일단 순대 괜찮고 꼭 피자 이런 거 안 먹어도 되잖아.
어.
라면도 있고 굽네 치킨 있네. 굽네 치킨 해놓고 저거 할까?
저, 저 앞에 비에이치씨도 있다.
비 튀긴 거 먹을까?
비비, 비비큐도 있다. 비비큐가 더 안 낫나?
그래. 자.
이거 못 비지?
그러면 이거 안 본다.
어, 우리가 그냥 들어가 시키자.
어?
그게 더 낫겠다. 어? 돌산 시내인가 보다.
아, 돌산. 돌산 시내래, 돌산.
여기가 돌산 시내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누가 대 여러분 하는
야.
우리 가족 여러분. 맞아? 간다. 아, 아까비. 저건 진짜 좀 아깝지.
그럼 여기 치킨 피자 하자.
하고 하, 살짝 돌아보자. 또 뭐가 있을 수도 있어. 저 옛날 통닭도 있네.
너 피자 봐서 조금 피자.
여기 왕숙자재 도.
아홉 시 십, 이십 분, 이십오 분에 온대요.
근데 이게 단 것 같기도 하고. 저희는
어, 맛있는 냄새. <clears throat>
네, 포장해서 갑니다. 이제
지금
돌산 시내 어떠십니까?
아홉 시 이십오 분.
돌산 시내 어때요?
아, 좋아요.
<laughs>
<laughs> 읍내 같아, 읍내.
어, 진짜 읍내 읍내 좋네. 딱 정겹다.
딱 한 골목. <laughs>
근데 진짜 뭐가 많이 없다. 근데 다, 다 술집 같은 거야.
그래도 있을 건 다 있다. 당구장, 술집.
나는 아니 먹지다. 우리는 먹는다 했지. 저녁을 안 먹고 이거를 술안주 이거를 저녁 삼아 먹는다 했지.
라면도 있어요. 라면도 끓여 먹으면 아니 뭐.
이거 먹으면 아 그런데 우리 유리가 왜 안 먹을라나? 빨리 온나 일단은 우리.
다음에는 그러면은 어차피 이렇게 다 같이 갈 거면 풀빌라 이런 데 빌려도 우리끼리 딱 수영장 쓰고 이런 것도 좋아요?
아니 저거 더 넣는데. 안 그래. 어, 왜 왜 그래? 그래 그래 먹어.
음.
먹고 빨리 자고 싶다. 유라.
찝찝해서 잠이 오겠나?
괜찮아요.
땀을 흘리서. 아, 정말요. 아, 근데 맛있어.
한 숟갈, 참기름 두 숟갈, 진간장 한 숟갈. 맞지? 그리고 마요네즈 한, 반, 한 숟갈, 된장 반 숟갈. 예, 이렇게 해가지고 김치랑 이렇게 같이. 다음에 제가 한번 해드릴게요. 마요네즈 아예 안 넣어.
입니다. 네. 여수 정다운 식당.
아 맞나 오만 원이라고.
배터리 십 퍼센트 있다.
아, 충전을 안 했네.
충전기 충전하면서 찍을 수 있는.
무슨 여기 오사카 같아. <laughs> 뭐야?
맞네.
우리 목적지.
어우, 줄 서 있는데?
헉?
날씨가 미쳤다.
와.
팔로우라 그러지.
와. 헉, 날씨 미쳤는데 진짜? 저기 여기 서봐. 우와, 진짜 예쁘다. 우와. 외국 같아. 진짜 봐봐. 대박.
와, 진짜네. <laughs> 이렇게 뭔가 진짜 외국 같다.
우와, 완전 좋은데? 근데 만 원.
인당?
사진 찍는데. 미나! 찍어줘.
이거 진짜 좋아.
음. 미디어 체험관. 유리 신기하게 했는데?
로 평가받는 영국의 찰스 징스가 디자인을 한 곳인데요. 파란색 나무 데크는 순천의 생태하천인 동천이, 여섯 개의 언덕은 순천을 둘러싼 산을 표현하였습니다.
이제 배고프다, 유리.
진짜 유리 이제 진짜.
지금부터는 지구 동물에서 가장 먼저 만날 수 있는 장미 정원입니다. 몽환적이고 로맨틱한 분위기를 선사하는 이곳은 사람을
네? 다시 해봐. 다시 해봐. 음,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laughs>